뻔하면 까입니다. 씨엔에이 창업자 테드 터너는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제시할 때 사람들이 비웃지 않는다면 그 아이디어는 좋은 것이 아닐 확률이 아주 높다. 상당히 시사하는 바가 크죠. 좋은 아이디어는 처음에 쉽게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런 날이 있다는 겁니다. 혹시 일팔육오라는 레드와인 잘 아시죠? 일팔육오. 칠레의 산페드로사에서 만드는 까베르네 소비뇽 와인입니다. 어, 여러분들은 일팔육오의 숫자에 대해서 무슨 의미일까 궁금해 본 적 없습니까? 실질적으로 일팔육오는 산페드로사의 회사의 설립 연도입니다. 그래서 수입했었던 회사의 마케팅 팀에서는 이 일팔육오의 의미를 바꾸게 됩니다. 어떻게? 십팔 호를 육십오 타에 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골프 와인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래서 골프를 마치고 마지막 식사하는 테이블 위에 일팔육오가 준비가 되어 있었고 거기에 이러한 문구가 있었죠. 다음 라운딩에서 육십오 타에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바로 이게 마케팅, 바로 이게 소비자의 심리를 파고 들어가는 스토리텔링 마케팅입니다.